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백구십사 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 일 절에서 오 절 시작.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그의 아내 삽비라와 더불어 소유를 팔아 그 값에서 얼마를 감추매 그 아내도 알더라. 얼마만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땅이 그대로 있을 때에는 네 땅이 아니며 판 후에도 네 마음대로 할 수가 없더냐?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아나니아가 이 말을 듣고 엎드러져 혼이 떠나니 이 일을 듣는 사람이 다 크게 두려워하더라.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하나님을 일부러 속인 부부를 하나님께서 무섭게 심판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가진 것의 일부를 팔아서 사도들 앞에 내어놓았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베드로 사도를 속입니다. 판 것의 전부라고 내놓았는데 그것의 일부, 상당 부분을 감추고 그것이 전부라고 하고 드린 것 같습니다. 자, 아마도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많은 금액이라 여겨서 그랬던지 주저하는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이 드는 거죠. 왜 이 부부는 마음에도 없는 헌금을 하려고 했을까? 그런 질문이 듭니다. 그 이유가 앞장 사 장에 나옵니다. 사 장 끝부분에 보면 사람들이 은혜를 받고 자기 소유를 팔아서 교회에 헌금을 합니다. 사도들이 그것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들과 그리고 필요한 곳에 사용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이 자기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 앞에 내어놓는 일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앞장 보십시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먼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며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바나바가 이름이 아니라 별명, 닉네임이었던 겁니다. 실제 이름은 요셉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레위인이었고, 그가 가지고 있는 밭을 팔아 사도들 앞에 다 둡니다. 아마도 이걸 놓고 사람들이 칭찬을 많이 했을 겁니다. 그 모습 보고 아나니아 삽비라 부부가 그대로 따라 한 겁니다. 그런데 막상 똑같이 하려니 아까운 마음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를 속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은 많이 헌금을 했느냐 적게 했느냐 그 얘기가 아닙니다. 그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뭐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사실 이미 충분히 다 가지고 계시죠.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을 속이면서까지 거짓으로 이렇게 하나님께 헌금하는 모양을 갖춰왔냐 하는 겁니다. 왜 하나님을 속이면서까지 이런 모습을 했느냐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 인정받으려 하고 사람의 칭찬받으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인 겁니다. 하나님은 지금 그것을 보시는 겁니다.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 있겠지만 영적인 눈으로 봐야 합니다. 지금 초대교회가 막 자리 잡고 있는 시기입니다. 이제 막 제대로 시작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지금 잘못 방향을 잡으면 나중에 걷잡을 수 없는 잘못된 방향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더 엄격한 기준으로 지금 이 초대교회를 다루고 계시는 겁니다. 영적인 빈틈을 조금 더 허락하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엄격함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의 일에 사람의 욕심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지금 이 부부가 속이고 있다는 것을 베드로 사도가 안다는 것이 또 놀랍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 성령님이 하신 일입니다. 삼 절을 보시죠. 삼 절 제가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그 다음 사 절 끝부분에 보면 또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이 일을 네 마음에 두었느냐. 사람에게 거짓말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로다. 두 가지로 정리합니다. 첫째는 사단에게 네가 미혹된 거다. 또 하나는 이건 사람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속이는 것이다. 그러니까 더 심각한 것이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기서 베드로 사도가 아나니아에게 회개할 기회를 안 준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 이 말 뒤에 바로 아나니아가 죽었기 때문에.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이미 사인을 많이 줬을 겁니다. 충분히. 그리고 아나니아 그 마음에 자신의 양심이 이미 찔림이 있었을 겁니다. 그것을 모른 척하며 끝까지 베드로 사도를 속입니다. 그 모습 때문에 더욱 심판을 받은 겁니다. 그리고 얼마 뒤에 아내가 따라 들어옵니다. 한 몇 시간 뒤에 아내가 와서 똑같이 끝까지 거짓말을 합니다. 이때 베드로 사도가 기회를 줍니다. 우리 말씀 보죠. 팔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그 땅 판값이 이것뿐이냐 내게 말하라 하니 이르되 예 이것뿐이라 하더라. 그 즉시 아내도 심판을 받고 그 자리에 생명을 잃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온 교회와 사람들이 다 두려워합니다. 이것이 오늘 사건의 목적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 참 좋은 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나님 참 가깝게 우리 앞에 계시고 우리 삶에 계십니다. 친구 같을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 먼저는 하나님 두려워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때로는 무서워해야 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그 권위 앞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코 우리가 가볍게 생각할 뿐이 아닙니다. 우리 의도가 순수하지 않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그 순간 교회는 오염되는 것이고 그 순간 세상 논리가 교회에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심코 내가 그런 실수 범하지 않도록 항상 깨어있고 분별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이 부부가 차라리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고 조용히 섬겼다면 훨씬 좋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그들을 더 큰 욕심으로 유혹한 겁니다. 이것은 태초에 처음 인간부터 지금까지 모든 인간들에게 유혹하는 사단의 유혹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선악과를 먹은 그 욕심은 결국은 세상 앞에 나를 드러내고 싶은 욕심과 똑같은 것이거든요. 죄의 본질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잠언에서 이런 말씀합니다. 잠언 사 장 팔 절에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하나님을 먼저 높이라는 겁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서 항상 솔직하시고 하나님만을 높이는 삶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상에서 인정받고 싶은 욕심이 있는 사람, 또 다른 종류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들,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도 예외는 아닙니다. 사도들이 가는 곳마다 기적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그를 따르니까 시기와 질투를 합니다. 이들은 예수님도 똑같이 시기하고 질투해서 십자가에 못 박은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 나를 드러내고 싶은 마음이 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 모함하고 죽이는 데까지 이른 사람들입니다. 이들이 더 위험한 사람들이죠. 우리 십칠 절에서 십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시작. 대제사장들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아멘. 이때도 기적이 일어납니다. 천사가 밤에 나타나서 베드로와 사도들을 끌어내서 나와보니까 밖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명을 줍니다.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이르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아멘. 생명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내 죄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이거 전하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사명이 있는 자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서든지 지켜주십니다. 믿습니다. 아무리 세상이 위협하고 가두려 해도 사명자를 막을 수는 없는 겁니다. 만약에 베드로와 요한을 잡아 가두고 죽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또 다른 베드로와 요한을 준비하셨을 겁니다. 사명자를 멈출 수는 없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핍박이 시작된 겁니다. 이걸 보고서 사도들 마음이 어땠을까요? 착잡했을 겁니다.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님 보면서 우리도 저렇게 될 수도 있겠구나. 마음이 무거웠을 겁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고귀한 사명, 그 생명의 말씀 전하는 일을 기쁨으로 감당합니다. 사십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십일 절 시작. 사도들은 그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아멘. 이것을 예수님이 이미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산상수훈 팔복 말씀에서 이미 다 예언하셨습니다. 팔복에 이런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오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이것이 여러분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이 핍박받을 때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아멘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아멘. 따라 성도님들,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내가 하나님 일을 할 때 누가 나를 욕하거든 이렇게 생각하십시오. 아, 하늘의 상급이 나에게 쌓이는구나. 나를 욕한 만큼 하늘의 상급이 그만큼 쌓였겠구나. 생각을 바꾸십시오. 그러면서 이겨내는 겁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참으로 하늘 상급 바라보며 평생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늘 상급 바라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을 감당하며 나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 아무 문제 없는 축복이 아니라 문제를 이겨내는 축복임을 믿습니다. 나에게 홍해가 가로막혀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가르실 하나님을 믿고, 골리앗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쓰러뜨릴 하나님을 믿고, 아무 문제가 없는 축복이 아니라 그 문제를 이겨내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믿음의 사람 막을 자가 없음을 믿습니다. 사명자를 막을 자가 없음을 믿습니다. 그 사명 가운데 살게 해주시고 오늘도 십자가 바라보며 이겨내게 하시고 십자가 의지하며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